에트라의 황당한 극장. 나는 유리, 남편 쿠로키랑 아들 카츠라까지 3인 가족이다.
미안해, 유리, 카츠라. 전근으로 봄에 또 이사하게 됐어.
뭐야? 그렇구나. 그럼 유치원 친구들한테 작별 인사해야겠네. 그러게.
전근이 너무 잦아서 미안해. 유리랑 카츠라한테 고생만 시키고.
아니야, 일인데 어쩔 수 없지. 새로운 동네에서도 잘해볼게. 남편은 전근이 많아서 일본 각지를 떠돌며 살았다. 겨우 적응했다고 생각이 들 때쯤 또 이사. 아직 어린 카츠라와 달리 나는 주변 엄마들과 대면대면했다. 그렇게 전근하고 몇 달 후. 아, 아카마츠! 뭐, 카츠라! 너도 엄마랑 장 보러 왔냐?
어머, 안녕하세요. 카츠라 어머니, 장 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 사람은 아이 친구 엄마 아자미 씨. 이사 와서 엄마들 사이에 잘 끼지 못했던 나에게 말 걸어준 사람이다. 아이들끼리 사이가 좋아서 자연스럽게 같이 있는 시간이 많아졌는데.
어머, 유리씨, 이 재료는 베이킹하게?
네, 카츠라 간식하게 같이 만들어 보려고요.
어머, 좋다. 우리도 좀 얻어먹고 싶네. 있잖아, 지금 놀러 가도 돼?
지금이요?
예, 아카마츠도 카츠라랑 같이 놀고 싶지?
놀고 싶어. 같이 히어로 놀이 하자, 카츠라. 응.
이거 봐, 애들도 놀고 싶다잖아. 맛있는 거 다 구울 때까지 내가 애들 보고 있을게.
네. 지인으로 지내면서 알게 됐는데 아자미 씨는 상당히 성가신 사람이었다. 이번뿐만 아니라
유리 씨, 미안해. 학부모의 일 바꿔주면 안 될까?
이런 부탁을 하거나
어머, 맛있게 보이는 게 왔네. 나도 좀 줄래? 혼자선 다 못 먹잖아.
이런 느낌으로 틈만 나면 나한테 들러붙는다. 곤란하지만 아이들끼리 사이가 좋으니 나도 확실하게 거절하진 못했다. 나만 참으면 되는 거니까. 그러던 어느 날.
유리 씨, 잠깐만. 아카마츠한테 들었는데 이번에 홋카이도 여행 간다며?
아, 네, 맞아요. 여행이라기보단 고향집 가는 거죠, 뭐. 남편 휴가가 생겨서 황금 연휴에 여행 계획을 세우고 있었는데 어쩌다 보니 아이들 통해서 아자미 씨 귀에도 들어간 모양이다.
나도 같이 갈까 봐.
네?
어때? 좋잖아. 황금 연휴에 남편이 일해야 해서 나랑 아카마츠 둘이 심심하겠다 싶었는데 카츠라도 혼자 있으면 지루할 거야. 아카마츠가 같이 놀아주면 좋잖아? 그리고 홋카이도는 맛있는 것도 엄청 많잖아. 기대된다.
그래도 여행이라고 해도 중간에 형님 댁에도 들릴 예정이라서요.
이렇게 됐으니 준비해야겠다.
진짜.
뭐? 아카마츠 엄마도 같이 간다고?
미안해. 거절을 못하는 바람에. 아싸! 아카마츠랑 여행 간다.
아, 애들도 이미 신났는데 어쩔 수 없지 뭐.
형님한테도 말씀드려야겠네. 아자미 씨는 내 얘기는 귀뚱으로도 안 듣고 카츠라도 단짝 아카마츠랑 여행 간다고 아주 신났다. 홋카이도에는 쿠로키의 누나, 형님이 애완견과 둘이 생활하고 있어서 여행 가는 김에 얼굴도 보고 가려고 했었다. 그런데 아자미 씨가 같이 간다면 형님 댁에 들리는 건 어렵겠다고 생각했다. 형님, 오랜만이에요. 죄송한데 갑자기 카츠라 친구 엄마가 여행에 따라온다고 그래서 민폐인 것 같아서 형님은 못 뵈러 갈 것 같아요.
괜찮아. 나 애들 좋아하잖아. 나도 평소에 코로랑 둘만 있으니까 외롭거든. 그러니까 다들 데리고 놀러와도 돼.
형님이 흔쾌히 오라고 하기도 했고 난 결국 거절하지 못하고 아자미 씨 모자와 같이 홋카이도 여행에 나서게 되었다. 아자미 씨는 형님 댁에도 묵게 해달라고 졸랐지만 그건 어찌어찌 거절하고 호택을 예약하게 했다.
야, 카츠라! 빨리 일로 와. 달리기 시합하자!
기다려!
어머, 역시 여행 너무 좋네.
자기야, 진짜 미안해. 내가 딱 잘라 거절 못해서.
아니야, 괜찮아. 애들은 잘못 없잖아. 카츠라랑 아카마츠가 즐거워하면 된 거지. 안 그래?
불안한 마음이 컸지만 여행은 별일 없이 즐길 수 있었다. 그리고 마지막 이벤트는 형님 댁에 방문하는 일정이었다.
네! 어서와. 기다리고 있었어. 누나, 오랜만.
잘 지내셨어요? 고모 오랜만.
오, 카츠라 많이 컸네. 아, 그리고 그쪽에 유리 친구분? 아잠이라고 해요. 유리 씨한테 도움 많이 받고 있어요. 이번 여행도 데려와주고 너무 고마운 거 있죠?
와, 강아지다!
내 가족이나 다름없는 코로야. 강아지 안 무서워하니?
우리 집도 강아지 키워요. 그래서 좋아요.
그럼 다행이네. 별거 없는 집이지만 들어와서 편히 있다가.
잠시 어떻게 되려나 걱정했었는데 아카마츠랑 코로 덕분에 다들 마음 편하게 형님 댁에서 평화로운 시간을 보내고 있었다.
다들 내일 돌아간다고 했나? 맞아. 이제 곧 연휴도 끝나니까. 여행이 순식간에 끝났네.
그래도 아이들이 즐거워해서 다행이야.
내가 말했잖아. 같이 가면 분명 재미있을 거라고. 다음에 또 같이 가요. 다음엔 어딜 갈까?
자, 코로 간다. 다음은 내가 던질래.
역시 아이들이 있으니 사람 사는 집 같네. 코로도 좋아하는 것 같아. 혹시 괜찮으면 우리 집에서 밥 먹고 갈래? 친구분도 오셨는데. 어머, 정말요? 네, 배달시켜 먹죠. 어머, 이게 뭐예요? 응? 세상에! 5,000엔짜리 고기? 혹시 우리가 온다고 일부러 준비해 주신 건가요?
왜 마음대로 넘겨짚는 거야?
왜 맘대로 넘겨짚는 거야? 응? 고기? 아, 미안해요. 다들 오기 전에 택배가 왔는데 안 치웠나 보네. 내가 온다고 일부러 주문해준 거라니 너무 좋은 분이시다, 유리씨. 네. 고급 고기 좋지. 분명 소고기겠지? 근데 돼지고기도 좋긴 해. 아, 홋카이도니까 양고기구이. 아, 그게 기대했는데 미안하지만 그거 코로가 먹는 고기거든요. 네? 이렇게 비싼 고기가 개 전용? 우리 애가 태어날 때부터 아픈 곳이 있어서 평범한 사료는 못 먹거든요. 착각하게 해서 미안해요. 그러니까 우리 집에서 먹을 거면 다른 걸... 뭐요? 그게 무슨 소리예요? 아, 알겠네, 당신들. 나 간 다음에 몰래 이 고기 먹으려고 그러는 거지? 네? 난 그런 거에 안 속거든요. 이 개 엄청 건강해 보이는데 안 아픈 거 아니냐고! 저기요.
아자미 씨, 말이 심하잖아요.
아니, 그냥 개 아니야? 개한테 그런 고급 고기 먹이는 게 말이 안 되잖아. 개는 뭘 먹어도 맛도 모를 텐데 비싼 거 먹여봤자 무슨 소용이야? 그런 속 보이는 거짓말 하지 말고 빨리 고기 내놔요!
아무 관계없는 형님 댁에 쳐들어와서 형님과 소중한 코로를 모욕하고
나는 결국 폭발하고 말았다. 나는 그렇다 쳐도 가족까지 모욕하다니 선 넘었어. 아자미 씨, 이제 그만 좀. 알았어. 먹게 해줄게.
그렇게 말한 뒤 형님은 어두운 기운을 풍기며 주방으로 사라졌다.
이것 봐. 역시 사람도 먹을 수 있는 거잖아. 고급 고기 맞네. 자, 배 터지게 먹어야지. 먹을 수 있다면 말이지.
접시에 담겨있는 건 여러 동물의 다진 내장이었는데 다소 그로테스크한 생김새의 고기였다. 나랑 남편도 본 적은 있지만 아자미 씨는 그 엄청난 생김새에 당황하고 있었다.
그럼 구워줄 테니까 기다려요. 아니, 잠깐만! 이게 뭐예요? 어딜 봐서 이게 사람이 먹는 거예요? 이런 걸 손님한테 내놓다니 머리가 어떻게 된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건 코로 밥이라고 몇 번이나 말했죠?
나는 계속 코로 밥이라고 말했는데도 지레 짐작한 건 그쪽이에요. 오늘은 이만 돌아가 주세요. 무례한 사람이랑은 더 이상 할 얘기 없어요.
이 한마디로 티타임은 강제 종료. 우리는 불만을 토하는 아자미 씨를 끌고 호텔로 돌아갔다. 형님, 미안해요. 일이 이렇게 돼서.
나야말로 미안해.
제가 괜히 아자미 씨를 데려와서.
아니야, 내 걱정은 마. 그보다 올케도 할 말 있으면 확실하게 얘기하는 게 좋을 것 같아. 아이를 위해서라곤 해도 혼자서 다 감내하는 건 안 좋은 것 같거든. 원하면 언제든 상담해줄게. 그 사람 보내고 다시 우리 집에 와.
고맙습니다.
참나. 이게 무슨 봉변이야. 여행 잘하고 있었는데 그 사람 때문에 다 망했어.
아자미 씨, 저 이제 당신 말 안 들을 거예요.
뭐?
제가 잘못 생각했어요. 당신 때문에 남편도 형님도 그리고 즐겁게 놀던 카츠라와 아카마츠도 안 좋은 기억이 생겼어요. 이제 두 번 다시 저한테 아무것도 부탁하지 마세요. 그럼 가볼게요.
뭐라고? 유리 씨! 엄마 친구 없는 당신한테 내가 얼마나 친절하게 해줬는지 알아? 은혜를 원수로 갚다니 너무하잖아.
가족을 욕보이는 친구는 필요 없어요. 그 후 난 완전히 아자미 씨랑 등지게 되었다.
그거 알아? 유리 씨 있잖아.
아자미 씨는 나에 대해 나쁜 소문을 퍼뜨리려는 것 같지만 주변에서도 아자미 씨의 안 좋은 면을 알고 있기 때문에 상대해주지 않았고, 게다가 남 험담만 하고 다니니 아무한테도 믿음을 얻지 못해 엄마들 사이에서도 고립되었다. 나도 상대방한테 휩쓸리지 않고 내 힘으로 다른 학부모 친구도 만들 수 있게 되었다. 아, 아카마츠, 같이 놀자.
아카마츠, 저런 애랑 놀면 안 돼.
내가 누구랑 놀지는 내가 정해. 엄마가 무슨 상관이야. 엄마가 그러니까 친구가 안 생기는 거야. 아! 우리는 연을 끊었지만 아이들은 변함없이 잘 지낸다. 어른들 싸움에 애들은 관계없다. 나도 아카마츠와 카츠라처럼 심지가 굳은 강한 엄마가 되고 싶다고 생각한다.
ご視聴いただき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親の関係が悪くなったから仲のいい子供同士の関係も話すなんて真似はきっと悪影響しか与えないでしょうから、ちゃんと切り離して考えられるのは良いことですね。というか、親だからといっても人間関係でストレスを感じるのは当たり前のことなんですから、我慢する必要ってないと思うんですよね。そう口で言うのはやはり簡単ですが、実際問題、子供同士のことを考えてしまって溜め込んでしまう人って多そうです。ママ友って本当に難しいですね。皆さんはどう感じましたか？コメント欄に書いていただけると嬉しいです。
また、少しでもスカッとした方、チャンネル登録と高評価をお願いいたします。